X는 영, y는 영을 대입하라. 영, 영 대입하면 얼마? F 영. 영, 영 대입하면 이, F 영. 그지? 얘가 영. 이 에프 영은 영이다. 얘가 넘어가면 뭐가 돼? 얘가 일로 넘어갈까? 에프 영은 영. 이렇게 나오겠지. 그지?
네.
오케이?
네.
에프 영, 영. 이건 뭐 조건이야. F prime 영은 이다. 그 다음에, 자, 에프엑스를 넘겨. 알았지?
네.
그러면 에프엑스 더하기 y 빼기 에프엑스는 에프와이 더하기 엑스와이 이렇게 된다. 그지?
네.
오케이?
네.
이걸 전부 y로 나눠. 알았니?
네.
얘를 y로 나누면 어떻게 돼?
F X.
에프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되고 y로 나누고, 쟤도 뭐로 나눠? Y로 나눠. 에프와이를 y로 나누고 얘를 y로 나누면 x 이렇게 남겠지. 오케이?
네.
그 다음에 양쪽에다가 전부 limit y가 영으로 갈 때를 붙여줘. 알았어?
네.
그래서 여기다가 limit y가 영으로 갈 때, limit y가 영으로 갈 때, 이거 y가 없으니까 그냥 놔둬도 되겠지. 그지?
네.
이해 갔어? 자, 에프 영이 얼마라고? 영이라고. 그지?
네.
그러면 요 놈을 잘 봐. 요 놈. 이 놈을 빼기 영, 빼기 에프 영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지. 알았니?
네.
이해가 무슨 말인지?
네.
그럼 얘는 뭘 뜻하는 걸까? 아, y가 영으로 갈 때, 아, 여기를 h라고 쓰면 h가 영으로 갈 테니까 이게 f prime x야. 여기가 일일 때 f prime 일이었잖아. 그지?
네.
얘가?
네.
그래서 얘가 얼마라고? f prime x라는 걸 알아야 된다 이거지. 알았니?
네.
그러니까 y가 영으로 갈 때 이 분모가 항상 영으로 가는 걸 써주는 거야. limit y가 영으로 갈 때. 그럼 이걸 h 그 다음에 바꿔도 상관이 없단 말이야. Y 대신에 h를 집어넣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알았니?
네.
자, 얘는 뭘 뜻하는 거야, 이거는? 이게 뭘 뜻하는 거야? f prime 영 뜻하는 거야. 그지? 얘가 f prime 영 뜻하는 거잖아.
네.
limit x가 a로 갈 때 x 빼기 a분의 fx 빼기 에프에이가 뭐야 이게? f prime a란 말이야. 그러면 여기가 a, y로 갈 때 y 빼기 얘가 x라고 생각해도 되고, 그지?
네.
얘가 x 이렇게 생각해봐. 그럼 당연히 a 자리에 영이 들어갔으니까 f prime 영이지. 그지?
네.
얘는 f prime 영이 얼마였어? 이. 이 더하기 x니까 이게 x 더하기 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지.
끝이야, 이게. 끝, 끝, 끝. 거기 나와 있는 에프엑스의 도함수를 구하라 그랬을 때 이게 끝이다 이거야.